아, 선수들 반갑습니다. 선수들 반갑습니다. 아, 허이, 허이. 아이고, 어머님 반갑습니다. 어버이날 맞이 고사리 뜯기. <laughs> 어버이날 맞이 고사리 뜯기 컨셉 어떻습니까?
밟지 마라.
허리 아파요.
아, 허리 아파요. <laughs> 아, 이곳은 합천.
나 삼류 배우 아닌데.
삼류배 아닙니까? 자, 오늘은 인류 배우로 여러분들을 모셔드리겠습니다.
출연료 줍니까?
네, 출연료 줍니다. 이곳은 합천, 네, 우리 어머님이 갖고 놓으신 고사리 밭입니다. 고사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고사리 많네요.
엄마 없다는데요.
엄마 없대? 누가 제일 잘 꺾나 보자.
나는 고사리 꽃도 사서 잘.
어머님! 어머님 아예 가방 딱 들고 뜯으시네. 많이 뜯었어요?
앞치마가 없어. 앞치마가 없어.
에? 에?
아, 까지는 없구만.
앞치마가? 앞치마 또 하나 사와야 되겠네.
가위 꽉 찼다.
꽉 찼어요.
내가 어디나 너 몰라.
근데 이건 밑에
나가 이거 많이 쳐봤다.
아, 고사리가 저 위에도 막 있는가 봐.
이 썩어도
오, 막 글로 막 씨가 날아갔구나.
몰라, 어디 됐지.
이건 어머님이 심은 거예요? 그냥 야가 난 거예요, 아라가?
아이고, 산에서 캐다 쏜 거.
아, 산에서 캐다 숨겼어.
남해 가면 많이 하잖아.
세상에 공짜가 없네. 아이고, 고사리 한번 보시다. 아이고, 어디서 많이 뵈신 분이 우리 집에 같이 사시는 분이네. 아이고.
알이 반도 안 났다.
아래 반도 안 났어요.
이제 비 와서 내일 더 나겠네.
아이고, 아가씨가 제일 많이 뜯었다. 미영이 아가씨가.
어이구야.
아이고야, 한번 보시다.
내가 선수네.
아, 선수. 어이, 선수. 선수. 분발하세요, 분발.
멀리하고 두다 보자, 두다 보자.
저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개고사리에요, 이거? 개고사리?
아니, 이제 늙은 거.
아니, 야 말이야, 야.
핀 거 그래.
핑구야, 이것도 고사리 맞아? 응.
맞는데 빨리 안 뜯어줘갖고 이미 핀 거.
아, 야, 많이 하시네?
아이고야, 개고살이래.
<laughs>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시골에서 나고 자랐는데.
아, 그렇구나. 한번 보자. 어머야.
교육을 좀 시켜야 된다 봐라. 밑에 요렇게 요렇게 딱 뜯어야 되는데 위에 이런 모가지만 딱 뜯으면 이런 사람 못 쓰게 돼버렸잖아.
뭐. 아, 진짜. 아, 맞네. 아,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공부를 좀 레슨을 받아야 된다.
고사리 넓게 뜯으면 늙어야 안 돼요.
아, 레슨을 탁탁, 요 밑에 꺾이는 부분이, 아, 요렇게.
그래서 딱 뜯기는 부분이
언제 이별을 내
아, 그러네. 요렇게 뜯으면 안 된다. 이 말이네. 딱 끊게 끊어져야 되는데.
올리가
그러네. 아, 예. 오늘 하나 배웠습니다.
다 가르쳐줬는데.
다 가르쳐 줬습니까?
깎아봤지?
어. 보드라운 거는 밑에서 끊고 위에 거는 싹 훑어 올라오면 딱 부러지는데.
딱 부러지는데.
신동이 어디서요?
야, 이거 도라지 많은데? 여기, 아니, 고사리가 많은데.
작은 거는 언니가 또 내일 꺾어야 돼. 나 들어가야 되겠다.
아, 또?
작은 건 안 큰다. 근데
나가
그럼 이렇게 꺾고 난 데서 다시 또 올라와?
자, 엄마.
하나도 먹었어.
계속 올라와요.
아가씨. 이렇게 꺾어갖고, 그럼 야한테 또 올라오네, 야가.
아니요, 아니요.
안 올라와?
태그가 올라와요.
세 개?
큰 자리에는 안 올라오고.
안 올라오고? 그렇구나.
바로 보름까지 만다.
8월 보름까지? 그럼 계속 고사리 뜯네, 어머니.
안 끈다, 이거. 얼떨 끄지만.
아, 올다 꺾고 나면.
또 밟으면 또 따뜻다. 또 밟아보게.
근데 내가 뜯는 기술이 지금 내가 제일 부진하다. 내가 끄는 거, 제가 끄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야, 알이 사문 일도 못해. 와, 이렇게 안 나는 거야.
엄마 농사를 안 주네.
근데 이렇게 많은데 뭐 이거 해야 되네.
그래도 어머니 여기 있는 고사리만 해도 엄청 많네.
나 고사리 좋아하면 막
근데
근데 여기 있는 것만 뜯어갖고는 1년 못 먹어요.
이런 거는 이거 뿔나서 들어오지.
못 먹죠?
계속 먹는. 이거 자라도 이거 뽑아 이거 다 따.
자, 누가 누가 많이 뜯었나? 와, 큰아가씨는 엄청 많이 이야, 선수다, 선수.
아니요. 이거는 자라도 다 뜯어야 돼. 이 끝에는 다 새꽃네. 저렇게 자라도 다 뜯어야 돼.
그렇구나. 이래 되는구나.
말라핀다 이거.
내가 먹어봐야지.
올라가면
아, 뭐, 선이 아빠 풀 뽑네. 풀 뽑아. 하시네. 도라지 밭에 풀을 뽑고 있습니다.
또 같이 또 우리 키가 또 또 먹이다 이거.
아니, 도라지 지금 캐면 잘 캐지겠네.
안 돼, 지금 약성이 없잖아.
촉촉해서. 약을 쳐놨다고?
아니, 2% 달라. 약성이 뿌리로
아, 영양분이 2%가 있는 상태구나.
가래니.
가을 돼야지 영양분이 이제 뿌리로 가나 보네요.
예.
아, 근데 도라지 많이 캤는데 지금 얼마 없네, 옛날보다.
이거 맞다.
네, 이곳은 도라지 밭입니다. 여기 있는 도라지는 보통 3년 이상 된 도라지입니다. 맞습니까?
넘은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고.
넘은 것도 있고 안 된 것도 있고. 와, 도라지가 비가 오고 난 다음 막 촉촉합니다. 이쪽에는 더덕입니다. 더덕. 더덕. 더덕이 있습니다. 더덕. 더덕은 잎사귀를 이렇게 따서 먹어도 됩니다. 제가 더덕 잎사귀를 따서 한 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다. 더덕. 요거는 더덕, 파, 저쪽으로는 고사리밭이 있습니다. 오늘 하늘도 파랗고 저쪽에 이팝나무도 화사하게 피어있고, 요거는 아로니아 나무입니다. 아로니아 나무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로니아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아로니아, 아로니아 꽃. 자, 이제 또 다른 고사리 밭으로 이동을 해서 또 고사리를 뜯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라지가 있네요. 또 풀 뽑고 있네요. 아이고, 오늘 열심히 하시네, 선수. 아, 이거는 뭐예요? 지금 뭘 걷어내는 거예요, 여기?
그 도라지.
도라지?
도라지 파종해놔.
아, 도라지 파종해 놓은 거. 아이고, 어머님이 또 도라지 이래만 심어놨네. 이거 언제 심은 건데요? 아이고, 아이고, 어머님 진짜 많이 놨네. 아이고. 어머나, 이건 뭔데, 이거?
도라지, 도라지, 도라지 아기.
이게 도라지라? 엄마야, 이렇게 많이 나오면 엄청 올라오겠는데.
이라도 주고.
또 죽어?
오도배기도 많네. 오도배기 많네.
와, 오늘 신비로운 거 본다. 처음 봤다, 이런 거.
아이고, 시집 온 지가 30년인데 도라지 올라오는 건 처음 봤다 그런 게.
시집 온 지가 30년. <laughs> 40년이 시집 온 지가 40년이 다 돼가는데
어,
그런 게.
도라지 올라오는 거 처음 봐가 되겠나?
볼 일이 있나, 어디?
인지 뭐 며느리를 쫓아낸다고 왜 되겠습니까? 맘대로 하있어. 네, 맘대로 하있어, 어머니. 인지 왜 하겠노?
나 상관 안 한다.
<laughs>
지금가 쫓아가.
아니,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진짜. 어머나.
영상 분량 너무 많은 거 아이가?
신기하다. 그건 내가 알아서 할 일이에요. 어? 아, 신기하네. 예?
출연료 줘야지, 출연료.
아, 출연료. 예, 그거 드리겠습니다.
제발 열어봐, 이거.
아, 이거 진짜 신기하다. 엄마야.
근데 엄마 이 고래도 도라지 이름 많이 흘러 있는데.
지금 오늘 참가한 선수들이 지금 고사리를 뜯고 지금은 도라지, 애기 도라지 옆에 있는 쓸데없는 풀을 뽑고 있습니다.
큰 놈은 빼놔야지.
하나도 풀이 많은데 많이 나고.
약, 안 나는 약 천대도 그렇네.
그래도 올해 식구들 얼마나 빼갔노?
야. 그러니까 어머님이 이걸 얼마나 해마다 그래, 이모도 또 해드렸지.
대구는. 대구.
이모도 엄마, 이모도 풀 뽑아라 캐라. 그래가지고 이모도 또 빼가라 하면.
그러니까 여기 오면 한 번씩 인부들을, 선수들을 이쪽으로 오라 그래요. 오라 그래가지고 일을 하라 해야 되지.
아이고, 내가 더 귀찮네.
어머님이 더 귀찮아요. 어머님 혼자 하는 게 나아.
시아빠이 밥에 밀라고.
어. <laughs> 아니, 이제 각자 자기 먹을 걸 싸갖고 와가 밥만 딱 해가 먹고 이래야 돼.
아이. 아이.
안 돼, 어머님 애가.
아이고, 엄마, 밥, 엄마,
이야기를 해도.
어, 어.
엄마, 엄마한테 귀찮게 안 하려고 밥 먹고 온 거 말을 안 하고 조용히 왔, 명아, 온다 소리도 안 하고 왔다만, 욕만 더럽게도 못.
<laughs>
그러면 안 되지.
<laughs> 온다 크고 와야지. 나는 이제 준비를 하지 말았고.
아니, 그러니까 이야기하잖아. 각자 있잖아. 다 싸들고 와가 밥만 해가 여기서 같이 먹으면 돼. 이제 그래야 되지.
아니야.
그러면
준비하지 말았고, 온다 소리도 안 하고 왔다가.
그래, 그래, 그래.
가자, 이제 가자, 이거.
그래, 가자, 가자, 가자.
그래봐.
이동합니다, 이동.
이게 뭐라고요?
복분자 먹질래.
복분자.
이거 뭐 봤다.
우리 먹는 복분자 그거?
오빠, 뭐 본 게는 기억난다.
아니, 복분자는 먹질래라 그래? 까봐요. 씁쓸하네, 먹어보니까. 먹질래 복분, 다른 말로 복분자. 술 만드는 복분자? 괜찮다. 씁쓸한데 음나무보다는,
손 대지 말고.
줘봐, 줘봐. 이거 먹어. 음나무보다는 안 쓰다. 뭐 봐. 음나무보다는 안 써. 맛있네. 먹을만하네.
좀 너무 쉬자.
보시자고.
가자.
아니, 이게 꼭 저런 느낌 같은데, 옛날에.
옛날에 없을 때는.
어머니야.
이거는 물,
상치?
상추로 물
어머니 상치로 물김치 만든대. 안 만들어봤죠, 어머니도?
간장으로 약간 절가가 그래 하대.
절가가. 아, 또 문미용표 또 상치 물김치 좀 한번 담아보지.
엄마 상추가 뜬다 떠. 엄청 쉽대.
엄청 쉽대.
비를 많이 맞아가.
상치가 골다공증에 그래 좋대. 아이고. <laughs> 상치.
대박이다. 럭복 햇빛 이래 이어나. 엄마 자기 겨우도 엄마가 심은 거야?
아니야. 원래 있던 거. 이거 감자도 우리 거예요. 감자 캐러 와야 되겠다. 감자도 또 안 심는다 하더만 또 심었네. 어머님 말은 믿으면 안 된다.
땅이 있어. 예, 그때 조금 했는데 우리는 없어졌나 봐.
뭐 하십니까? 자, 얼굴 한번들 보세요. 자, 상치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도망을 갔구만.
나 다리 일어나는 도대체.
출연진 여러분, 어머님 저 아들님 한번 봐보세요.
언니 얼굴 한 비주란데.
어머님, 아들님 한번 봐보세요. 아들님이 잘생겼죠?
나 못 봐.
아들님이 잘생겼어, 못생겼어? 한번 봐봐.
잘생겼지.
<laughs> 제일 잘생겼지, 아들님이.
잘생겼지.
네? 제일 잘생겼지?
우리 엄마 마음이 99%래.
그래.
아니, 오빠 원래 예쁘게, 오빠 예쁘게 생겼다고.
200%, 200%. 200%다. 기남이 아이가 몰랐나.
그래,
이런, 그래, 기남이야. 평생 그렇다. 우리 언니들도 그렇다. 하고 나면 우리 전부.
근데 거기 보통 저 자꾸 털, 아들이 털을 다 털.
다
그럼 시커만 다 나간다. 언니는 가서 또 안 먹으면
아니, 난 저 빨간 게 고민이 몰랐다, 진짜.
엄마, 금이 있으면 단백질 보충된다.
응, 그러네.
그거 한 마리 정도 먹어도 안 되는데.
나 우리 마당 청소하는 저기 있길래.
계속 때리면 또 올라온대.
그렇네, 그래.
이게 다 빼줘.
아까 속
이게 여자가 뿌리를 안 갖다 그렇게
아, 맵다.
뺀데 이번에 다 떨어졌어.
이렇게.
와, 이거 마늘 먹어보니까 마늘 쪽 먹어보니 너무 맵다. 내 마늘 쪽 먹었다.
이거 너무 작다.
맵다. 한번 빼보세요.
자, 빨리.
근데 부드러운 데는 먹어도 돼. 맛있대.
맛있네.
응, 그 흰데 있잖아.
먹어가면서 따는 거야. 어머님 한쪽 잡사봐.
<laughs> 이거
난 입, 내면서 입에다.
나 먹었다.
원래 이런 거 도시 여자가 좋아하는 게.
응.
이게 많이 먹었어. 우리 시골에 먹을 게 없어가지고.
<laughs> 옛날에 하도 먹을 게 없어 먹기 싫어?
우리는
이거 먹으면 되는 건
응.
그 양파 이런 거 너무 양파 귀했거든. 그런 거 한 개 빼먹는데
어. 응.
배추뿌리.
칠전도 사람은 멸치 한 주먹씩 호주머 이어가면서 먹다 하네. 먹는 수준이 다르더라.
오, 그렇다, 그래. 맞아, 맞아. <laughs> 수준.
어, 수준이 다르더라.
자, 만약에 됐다. 와, 이렇게 봐.
올라온다, 올라온다.
그거야 안 된다 뭐지. 자, 그럼 내가 가위로 가 있어.
엄마야. 아니, 어머님 이걸 싹 빼는 거예요? 무조건? 빼, 이렇게?
잘 빼야 돼.
살살.
살짝.
모시가 빼야 되는데
살살. 아이고.
안 빼주는 건 할 수 없지.
안 빠진다. 소진도 자꾸.
아유, 안 빠지는 건 잘라야 되지, 뭐. 이제.
어우, 나왔다. 그건 쭉 빠지면 이렇게 빠져야 재밌는데.
그거 좀 딴 데는 거 잘라준 거야, 이거.
또 덜 끊기네. <laughs>
엄마.
아니, 마늘종 하라 하니까 마늘을 뽑았다, 어머니. 큰일 났다.
그 자리에 푹 꼽아놔.
이대로 사나?
크다, 크다.
마늘 커네.
마을 동안에 뽑으려다가야.
아니, 마늘종을 뽑으니까 가가 따라오던가 봐.
응.